주 사 일제가 된다면 수요일에 쉬어야 되는 이유. 금요일날 쉬면 안 돼. 왜 쉬어야 되냐? 주 사 일제가 된다면 여러분들은 무슨 요일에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일을 하고 있는데 월요병이라는 말이 왜 생긴지 알 것 같아요. 월요병이 왜 있겠어요, 여러분? 일단 앞으로 쉬는 날 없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 동안 일해야 되니까 힘든 거거든? 그러니까 앞이 깜깜한 거야, 일할 생각에. 그러니까 일단은 일찍 일어나는 게 존나 힘들어. 한 오 분만 더 자고 싶은데 일어나서 출근을 해야 생계를 유지할 수 있거든. 게다가 나는 또 매일 지옥철 타고 장거리 이동하는데 아침에 사람 많아가지고 진짜 앉을 자리도 없고 이 시국에 배차 간격도 존나 짧아가지고 사람들 다닥다닥 붙어있거든. 지옥철, 버스, 대중교통이 코로나 양성소야. 사람 개 많단 말이야. 따닥따닥 붙어있어가지고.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우리 부모님 세대는 존나 대단해. 그때는 지금보다 환경도 안 좋았는데 주 육 일제였거든. 근데 앞으로 에이아이, 로봇 이런 게 발전하다 보면은 미래에는 주 사 일제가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주 사 일제가 된다면 쉬어야 되는 날이 있잖아요. 그럼 저는 쉬어야 되는 날이 수요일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왜 진짜 합리적이냐면은 월요일 어제 쉬었죠? 어제 쉬었어. 화요일 내일 쉼, 내일 쉬잖아. 그지? 수요일 쉼, 목요일 어제 쉬엄, 어제 쉬었잖아. 그지? 목요일 어제 쉬었고, 금요일 내일 쉼, 토요일 쉼, 일요일 쉼. 이게 반복이야. 그니까 주 사 일제가 되면은 수요일날 무조건 쉬어야 돼요. 합리적이지 않아요?